멕시코의 수도 멕시코시티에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도시 메테펙. 인구 이십만의 자그마한 농업도시인 메테펙은 도자기 제품을 잘 만드는 곳으로도 유명한 도시인데요. 하지만 메테펙은 유에프오가 자주 출몰하는 도시로도 매우 유명한 곳입니다. 이천칠 년 오월 십일일 마리오 로페즈 농장에서는 들짐승을 잡기 위해 쳐놓았던 쇠덫에 정체불명의 두 발 짐승이 걸린 사건이 발생합니다. 가장 먼저 이 동물을 발견한 것은 농장의 직원 앙헬 누네즈입니다.
Era rosa, era de color rosa, este, pálido. Pues te da miedo a lo desconocido, ¿no? Yo lo agarré y dije, ay. Pero pues después piensas a lo mejor una rata mutante o algo así.
누네즈는 비명을 지르며 난동을 부리는 키 삼십 센티미터의 괴생명체를 농장 창고로 데려왔고 농장의 농부들은 삼 일간 이 동물을 관찰하게 됩니다. 삼 일간 관찰한 결과 농부들은 이 동물을 마귀라고 생각했고 물통에 넣어 익사시킨 뒤 보존하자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처음 발견했던 앙헬 누네즈가 박제사의 조수로 있었기 때문에 박제 후 보존하기로 결정한 것이죠. 괴생명체를 물속에 집어넣은 농부들은 충분한 시간이 지난 뒤 뚜껑을 여는 순간 여전히 살아있는 괴생명체를 보게 됩니다. 겁에 질린 농부들은 이 괴생명체를 다시 물속에 집어넣은 뒤 세 시간 동안 창고에 보관해 두었고 결국 이 괴생명체는 숨을 거두게 됩니다. 주민들은 이 동물이 물속에서 오랜 시간 생존하는 것을 보고 양서류가 아닐까 생각했지만 생긴 모습이 너무 괴기스러웠기에 정확히 어떤 동물인지 판단하지 못합니다. 메테펙에 외계인이 등장했다는 소문은 차츰 퍼지기 시작하고 여러 언론사에서도 이 소식을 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괴물의 정체가 도무지 밝혀지지 않자 주민들 중 한 명이 멕시코의 언론인 겸 초현상 전문가 하이메 마우산에게 연락을 합니다. 하이메 마우산은 농장 주인 마리오 로페즈가 이 괴생명체에 박제를 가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마리오에게 연락을 했으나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마리오의 연락을 기다리던 하이메는 며칠 후 마리오가 농장 근처 도로변에 서 있던 부서진 자동차 안에서 불에 탄 변사체로 발견됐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하이메는 크게 놀라게 됩니다.
마리오의 부인에게서 괴물 박제를 인수한 하이메는 현지 지방대학교에 조사를 의뢰 박제로부터 디엔에이를 채취한 뒤 다섯 곳의 연구소에 분석을 부탁합니다. 몇 학자들은 이 괴물을 털없는 원숭이로 추정하였으나 디엔에이 검사 결과 지구상에서 매치되는 동물이 없는 것으로 밝혀집니다. 즉, 이 괴생명체는 지구상에서 발견된 적이 없는 생물이라는 것이죠. 동물학자들은 이 괴생명체를 육안으로 분석하면서 다음과 같은 분석을 내놓습니다.
괴생명체의 이빨 숫자, 뼈 숫자, 척추 구조는 원숭이들과는 다르다. 이빨이 파충류나 양서류처럼 뿌리가 없다. 발목의 구조는 인간의 것과 비슷하다.
하지만 이것들 외에 더 유의미한 결과는 더 이상 얻을 수 없었고 결국 괴생명체에 대한 연구는 잠시 중단되게 됩니다. 이천구 년 하이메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미국의 유명 다큐멘터리 채널 히스토리와 함께 이 동물에 대한 조사를 시작합니다. 삼 차원 입체 스캔을 하여 이 동물에 대한 확실한 구조를 파악하고자 하였고 추가적인 디엔에이 검사를 실시하여 검사의 정확도를 높이고자 하였죠. 그 결과 앞서 밝혀진 사항들이 전부 팩트라는 것이 다시 한 번 더 검증되었고 추가로 일반적인 포유류가 가지는 특징 외에도 파충류의 특징도 보인다는 결론이 나오죠. 병리학자인 후벤 헤르난데즈도 이 생명체를 분석한 결과를 다음과 같이 말하죠.
이 표본의 등과 목이 이루는 곡선 부분은 매우 이상하다. 이 연구에 대한 진실은 오로지 디엔에이만이 가지고 있을 것이다.
결국 디엔에이 분석에서도 명확한 답변을 얻어내지 못하였고 이 생명체에 대한 연구는 더 진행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메테펙 괴물에 대해 완전히 조작된 것이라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처음 공개될 때부터 괴기스러운 모습에 많은 조작설이 돌기도 했던 메테펙 괴생명체는 앞서 자신이 처음 이 생물을 발견하였다고 밝힌 앙헬 누네즈로 인해 조작설은 더욱 큰 힘을 얻게 됩니다. 바로 앙헬 자신이 박제사 마리오 모레노와 함께 이 괴물을 직접 만들었다는 내용이었죠. 이 괴물은 흰기 마모셋의 표본에서 귀를 뺀 것이라며 상세히 설명하기도 한 앙헬. 거기에 앙헬은 한 가지 더 충격적인 발언을 남기는데요.
바로 이 괴물이 앙헬 자신과 박제사 모레노뿐만이 아니라 하이메 또한 합세한 조작이라는 것인데요. 하이메가 언론에 관심을 불러오기 위해 이러한 조작품을 박제사 모레노에게 의뢰하였고, 그 결과 앙헬과 모레노가 이 괴물을 만들어 삼십만 페소에 팔았다고 밝힙니다. 여기에 하이메도 반박하게 됩니다. 앙헬이 언론의 관심을 얻게 된 뒤에 금전을 요구하였다는 점, 히스토리 채널에서 메테펙 생물이 정교한 사기라고 주장하는 포럼 자체가 사기다 라는 의견을 밝혔다는 점, 마지막으로 수많은 디엔에이 검사에서도 원숭이의 디엔에이가 검출되지 않았고 앙헬이 증거로 가져온 전문가의 의견은 디엔에이 분석 결과가 아닌 쓰리디 모델링을 육안으로 보고 판단한 결과이며, 그 의견을 낸 전문가가 동물학자나 의학자가 아닌 곤충학자라는 점을 이유로 앙헬의 주장이 틀렸다는 반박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앙헬의 말처럼 메테펙의 괴물은 평범한 원숭이의 표본을 조작한 결과물일까요? 정말 조작품이라면 왜 많은 과학자들이 수년간의 연구와 광범위한 테스트에도 불구하고 이 생물에 대한 어떠한 데이터도 뽑아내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블랙페퍼의 미스터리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